흔들리지 않는 평정심의 눈빛과 여유롭고 미소 띤 얼굴, 굳은 살, 백전노장 손바닥을 철갑처럼 덮고 있는 황금빛 훈장 같은 두툼한 살덩어리, 부드럽던 손과 발이 굳은 일에 단련되어 단단하게 변색되면 웬만한 일을 견디어내니 우리들의 인생도 많은 삶과 부대끼면 우리들의 눈과 얼굴 무채색에 인이 박혀 흔들리지 않는 평정심의 눈빛과 여유롭고 미소 띤 얼굴로 피어난다. 굳은 살. 나는 사실 젊을 때 노동일을 많이 하였다. 낮에 일을 하려고 야간대학에 들어갔지만 학비가 들지 않아 일은 하지 않고 밤낮으로 학교를 다녔는데 용돈벌이로 방학 때 틈틈이 노동일도 하고 페인트칠 보도일도 하면서 다양한 일을 많이 하였다. 처음엔 친구가 소개해주는 데를 가서 일을 시작하여 나중에 노동부 소개서를 이용하기도 했지만 간혹 동네 공사판에 가서 일 좀 할 수 있겠냐고 물어보면 그분들은 내 외모를 보면서 그런 일을 해봤냐고 반신반의하면서 한번 해보라고 한다. 그래도 내가 깡이 있고 요령은 어느 정도 터득했기에 사물에 개는 것은 곧잘 하고 잘 나르는데 어느 날 내가 벽돌을 나를 때 나는 벽돌을 세 개씩 십오 단쯤 쌓았던 것 같은데 어떤 사람이 벽돌을 네 개씩 쌓아 나르는 것이었다. 덩치는 나와 비슷했지만 현장에서 잔뼈가 굵은 그는 일에도 여유가 있어 다른 사람 힘들어하면 도와주기도 하였고 쉽게 화내는 법이 없었다. 어느 날 그와 함께 술잔을 기울이며 잔을 받는데 손을 보고는 나도 모르게 주눅이 드는 것이었다. 손의 크기도 크기지만 그의 손바닥은 누런 굳은 살들이 마치 철갑처럼 손바닥을 두르고 있었고 백정노장 같은 그의 손은 내 평생의 귀감이 되었다. 가끔 그 시절을 떠올리면 그 사람 손바닥에 두툼한 살덩이가 아직도 황금빛 훈장처럼 빛나고 있다.